이렇게 화장하실 때 아침에 뭔가 약간 보들보들하고 쫀쫀해진 그런 느낌. 안녕하세요. 피부클리닉 원장 김현옥입니다. 일명 물방울 리프팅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물방울 리프팅이라고 이름이 붙은 이유가 이 관리를 받고 나면 피부가 굉장히 쫀쫀하고 수분을 머금은 것 같은 그런 이제 느낌이 들기 때문에 물방울 리프팅이라는 이제 별명이 붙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피부 탄력이 조금 떨어지신 분들, 두 번째로는 피부 여드름 같이 염증이 생겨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뭐 시술 후에 붓기나 멍 같은 거 드신 경우 한번 받고 나시면은 이렇게 화장하실 때 아침에 뭔가 약간 보들보들하고 쫀쫀해진 그런 느낌. 아무래도 초음파다 보니까 피부에 자극이 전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임신했을 때 태아 보는 것도 초음파로 보는 거잖아요. 그만큼 안전한 시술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밀도 같은 것들을 조정을 해서 모드를 다르게 들어가는 건데요. 재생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피부 문제가 있는 그런 경우나 아니면은 그냥 단순히 피부 관리 삼아서 조금 더 좋고 건강한 피부로 만들고 싶어 하시는 경우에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추천드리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tightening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연세 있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그런 모드이고요. 마지막으로 홍조는 문제성 피부인 경우에 저희가 추천을 드려요. 일반적으로 이제 피부가 굵어진 상태, 피부염이 있거나 여드름이 있거나 아니면 뭐 붓기멍이 있거나 이런 상태에 받으시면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시게 되는 거죠. 특히나 이제 아토피 피부염 길게 앓으신 분들은 사실 뭐 스테로이드 연고라든지 먹는 약을 오랫동안 장기 복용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약 쓰지 않고 부가적으로 좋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어떤 치료적인 목적으로도 사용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트러블 있으시고 염증 있으신 분들 꼭 LDM 관리 추천드립니다. 십이 분, 이십사 분 두세 번 이후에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중, 최상 삼만 원에서 오만 원 그 이상. 지금까지 LDM 물방울 리프팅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